경기 4쿼터.
그렇게 명단까지 안 해도 되잖아.
너무 힐난하지 마. 어, 영정, 아, 영정 왔다.
어려운 말까지
영정, 태혁이 형
어차피 승패는 중요하지 않아.
태윤이 형 안 나온다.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어, 그래 그래 그래.
파울이에요?
자, 이제 받자. 아, 왜 명준이 형 없어? 민혁아, 왜 명준이 형 없냐?
여기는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아씨, 뭐 존나 짜증나네. 왜 저런 거 잘 넣어?
승호 형이 기계체조 선수였다고 재상이 형.
그냥 뭐 선수 뭐 그랬대.
중. 저번에 스트레칭하면서 엄청 유연하더라.
야, 마시마로 진짜 밀레니엄 캐릭터 아니냐? <laughs> 밀레니엄 캐릭터? 어? 혼돈의 99년, 99년, 2000년.
나이스 게임.
어.
어!
아, 혼자 해.
너네 막아, 좀 막아줘.
혼자 너무 잘해.
바싹 붙어.
지금 방태 때문에 벌어진 거야. 세 개 먹어갖고.
박태영 혼자, 태혁이 형 혼자 9점 넣었어.
저 오늘 3점 50%.
어, 맞네. 원래 같으면은 지금 42대 46 4점 이기고 있어. 검수 가자 하나만.
아, 어. 와.
레이업 나왔어. 아, 벌어진다.
아, 저런 게 좀 짜증나는 거지, 이제.
아, 저 형이 왜 나와? 안 나온다며.
연락을 아무도 안 했어요?
아니 그때 딱 출산할 때라.
어.
우린 연락했는데.
야, 우리 이번에 우승하면 나
뭘 연락을 해. 거기는 이미 나가는 전제 조건으로 갖고 간 건데.
태화랑 얘기했다며.
그때 당시에 얘기한 거니까요. 제가 태화형한테.
아 몰라, 이거 국제 사법부 끝났으면
아니 그럼 나 자기가 나올 수 있으면 보통은 나올 수 있다고 얘기하지 않냐?
그죠.
팀원한테 먼저 얘기하지 않나?
야, 뭐 우리 프로 구단이냐? 자기가 해야지.
그러니까 야, 난 다음 주부터 그래도 한 달에 한 두 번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그랬으면 우린 보호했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는 선수의 잘못.
징계위원회 열려야죠.
구단 잘못이 아니야.
그렇지, 이거 보통은 다 그렇게 얘기하지.
3포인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라고?
여기 심판 없어. 여기 심판 없어. 여기다 얘기하지 마. 나 영상.
<laughs> 시간 없는 쪽에 맨날 말해.
나 영상.
카메라 있는 쪽에 얘기해요.
어. 어필하고 싶은 거지 영상에. 하메스.
아, 나이스. 허리 바뀌었어.
4점.
시그니처 샷.
이번 경기 4점.
<laughs> 1쿼터
저희 다음 선수 교체 있어요.
1쿼터 넣었어.
쿼터당 1점이네.
다음 주 뭐라고?
아.
와!
네, 아이 우리 다음 교체.
아니 근데 왜 자꾸 저때 5분을 왜 자꾸
경기
누구랑 바꿔야 돼?
자, 승호 형.
아 저는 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있었어. 진짜 가만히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진짜 가만히 있었어.
교체요.
우리 지면 끝나지?
지면 끝이야?
아, 여기가 이제 이기면은 끝이지 뭐.
아 맞네. 아 아니지. 우리가 이기면 끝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면 끝이야.
여기가 이기고 우리가 지면 끝.
어? 패스를 안 해.
공을 못 잡았어.
Come on, come on.
아, 아까 재밌었는데 지금 진짜 재미없다.
아니야, 8점이면 몰라. 아이, 4분이나 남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지금 태혁이 형이 3개 넣어서 그래, 3점을. 와, 온경술.
이게 아니죠. 태혁이 형 3점을 3개를 안 막아서 그래. 아무도 막지 않아.
들어갈 때 연속으로 다 들어가. 맞아 맞아.
감 잡으면 무서워요.
그냥 줘야 돼.
네.
어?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막지 말아야지, 속에.
아, 페이크죠.
와!
와우.
링 안 맞았어. 양호남 넣으면?
<laughs> 너무 빨리.
양호남 개세.
나이스 비, 나이스 비.
And. 야, 이거 넣으면 몰라. 이거 넣으면 몰라.
그러게. 초장에 잡고.
아.
오늘도 원테토쿤보.
언제 또 공부. 이건 넣어야지.
그치, 3대1. 와, 마서! 와! 영경 nice!
아, 길다.
GG.
아, 좀 편하게 넣었으면 됐는데. 아, 이상하게 써갖고.
좀 더.
아유.
아이커비!
앞에, 앞에! 너도 달려가야지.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와,
나이스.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진짜 몰라, 이거.
8점 차.
모른다고?
모르죠.
몰라, 몰라.
갑자기 원모 형이 막, 그 뭐야, 파울 받고 막 그러면.
이거 안 들어가고? 아, 리바운드를, 아.
알아, 알아. 이제 알아.
이제 좀 알 것 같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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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이러면 좀 애매해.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3점 넣고.
이제 원모가 빨리 안 한다고 여기서.
아, 빨리 해야 된다고.
원모가 빨리 안 한다니까?
시간이 없다고.
봐봐.
폼 왜 갑자기 줄여?
저거 한다니까?
아,
아.
저거 때문에 안 돼.
최선돈 줄.
아.
이건 확실히 알겠다 이제.
3점 3점 침착.
엄마가 1쿼터 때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24초 안 가는데?
가요 가요 이제.
아, 가고 있어요.
가는 중.
왜 안 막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왜?
아, 이제 알겠다. 확실해졌어.
아, 형 결말을 잘 쓰시네. 자주 쓰시네. 결말 판타지
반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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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해.
결말 판타지 쓰신다.
아, 이제 100%다 이제.
아 이거.
아, 여태까지 100%가 아니었어요?
어.
아, 그렇구나.
NBA도 10.2 뭐 3.
어,
야, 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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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포. 이거 벤치 클리어리.